네, 반갑습니다. 오월 어, 구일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들은 제가 카페에 이미 좀 오늘 일찍 올려드렸습니다. 평소보다 아홉 시, 어, 좀 전에 어, 카페 업로드를 일찍 올려드렸고요. 자, 빠르게 지금 시간 관계상, 어, 상한가 특징주들, 상한가 특징주들부터 쭉 살펴볼 텐데요. 먼저 그 전에 오늘 또 기분 좋은, 어, 또 쪽지를 하나 받아서 좀 소개를 해드리면, 최근에 기본 특강을 수강하신 분인데, 음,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좀 기본 특강으로 성과를 냈다라고 해서 이렇게 좀, 어, 쪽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어, 예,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감동의 눈물, 많은 분들이 감동의 눈물을 흘리셨으면 좋겠고, 자, 아무튼 뭐 계속해서 좋은 성과, 항상 이게 문제죠. 성급함, 욕심. 음, 그래서 아무튼 이러한 부분들, 그다음에 뭐 종목 선정, 뭐 이러한 부분들도 사실 다 기본 특강 때, 음, 아무튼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뭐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뭐 유튜브 영상이나 뭐 포스팅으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은 시간 관계상 자, 빠르게 자, 국일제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일제지 그래핀 관련주로 뭐 아무튼 최근에, 어, 상한가 이후에 뭐 힘이 느껴지는 자리, 또 급등주의 특별 강의 때 말씀드리는 급등주의 마법 속성, 자, 뭐 그 다음에 뭐 거래 정지도 있었고요. 자, 내일, 어, 구일 최고종가 마감을 하게 된다면, 어, 투자 위험 종목 지정과 함께 또 한 차례 거래 정지가 되죠. 그래서 기본 특강 때 말씀드리는 마법 속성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아무튼 어제도 이 국일제지 이제 거래 재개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이 국일제지 움직임에 따라서, 어, 이 후발주들 한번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그 후발주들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엑사이엔씨 이 종목은, 어, 상한가, 상한가를 갔고요. 오리엔탈 전공, 어, 오리엔트 전공이죠. 이 종목은, 어, 이때, 어, 거의 뭐 핫타임 때죠. 열두 시, 어, 열두 시가 아니죠. 십사 시, 어, 두 시 반 이후에 좀 움직임이 있었고 시간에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이 마우스 공적인 부분, 엑사이엔씨, 뭐 오리엔트 전공, 음, 오리엔트 전공, 뭐 솔루에타 이 앞쪽에 위치한 종목들 위주로 저는 또 이 국일제지와 함께 좀 체크를 내일 좀 집중을 해볼 생각이고요. 솔루에타라는 종목도 역시 음, 좋은 모습이죠. 솔루에타. 자, 세력선, 뭐 급소, 맥점. 이 특별 강의, 어, 이 다가오는 오월 이십오일 특별, 특별 강의를 수강을 하시면 이 맥점이라는 기준을 또 학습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솔루에타도 이 맥점 뭐 정확하게 지키고 있는 모습이고, 솔, 뭐 상부 같은 경우는 좀, 음, 벗어난 모습이지만 최근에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어, 쎄미시스코 요 자리 때 말씀드렸었는데 급등 상한가 이후에 이 맥점 급소, 오늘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대까지 상승하는 모습이 보였고요. 쎄미시스코뿐만 아니라 뭐 크리스탈 신소, 어, 크리스탈 신소재, 뭐 아이컴포넌트, 뭐 계양전기우도 어, 맥점 급소가 분명하죠. 제가 최근에 열심히 본 분들한테 숨겨진 이 그래핀 관련주로 좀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고요. 오늘 뭐 드리머스 컴퍼니도, 어, 움직임이 있었고, 뭐 그 밖에 종목들이 많은데, 뭐 해성디에스 같은 경우는 어제 제가 이 차량용 반도체 관련주로 좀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거든요. 신규로. 어, 사실 계양전기우를 말씀드리면서 미리 해성디에스도 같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해성디에스가 그래핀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면서 장중에 한 십육 퍼센트대였나요? 까지 상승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자, 저는 오늘 잉크테크가 보이죠? 잉크테크, 잉크테크. 요 종목은 그래핀 관련주로 부각이 된 적은 없지만 최근에 뭐 요 종목은 큰 추세를 보면 완전히 좀, 그죠? 계속 빠지고 있는 모습이지만, 자, 어쨌든 최근 뭐 이러한, 어, 흐름 속에서는 관심을 갖고 볼 만한 모습이거든요. 또 얘네들이 갖고 있는 뭐 기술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된다면 충분히 그래핀 관련해서 또 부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어, 있지 않나. 그래서 잉크테크도 한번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핀 관련주들 말씀드렸고요. 자, 한화 에스비 아이스팩, 제가 계속해서 최근에 말씀드리고 있는 이 스펙주 두 개가 있죠. 하나 S, 한화 에스비 아이스팩. 요 종목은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자, 음봉이에요. 어제는 음봉이었습니다. 장중에 시세를 주고, 그죠? 어, 어제도 뭐 시세를 많이 줬죠. 시세를 좀 변동성이 있었지만 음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음봉으로 마감했지만, 어, 신규 상장주 공략법을, 어, 아시는 분들은, 어, 급소, 어, 급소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급소. 자, 급소였고 오늘 아무튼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제가, 어, 장중에 오늘 남겨드린 포스팅입니다. 열한 시 오십 분에 이 특별 강의를 수강했다면, 어, 집중할 수밖에 없는 신규 상장주 공략법 이 선으로 해서 이 SNK를 말씀드렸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어떤 거죠? SNK 한화 에스비 아이스팩을 말씀드렸거든요. 자, 이 종목은 열한 시 사 분에, 자, 자, 열한 시 사 분에 말씀드렸어요. 틱으로 볼까요? 틱으로. 자, 열한 시 사 분이 이때입니다. 이때. 어, 이때 이 종목을 뭐 본 이유는, 자, 한화 그룹주들이 열한 시 사 분에 급등을 했거든요. 어, 정정에 발동이 되고, 한익스프레스, 한화 에스비아이스팩, 한화케미칼 우를 그래서 좀 체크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 하나 음. 하지만 요 종목들은 뭐 그죠? 틱 흐름을 보면 추세가 분명히 나옵니다. 이 제가 말씀드렸었던 요 부분에서는 상승 추세, 어, 이렇게 좀 달려들었, 달려들 수 있었던 모습이지만 뭐 이후의 모습은 그냥, 어, 하락 추세, 하락 추세의 모습을 보이면서 뭐 이렇게 좀 시세를 줬다가 꼬리를 달고 마감을 했는데요. 아무튼 뭐 일봉상으로는 계속해서 이 종목도 볼 수 있는 모습이고, 제가 뭐 장중에 말씀드렸었던 한익스프레스도 역시 마찬가지지만 어, 장 마감 후에 아시아나 인수계획이 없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시간에 좀 급락 마감을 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좀, 어, 체크를 하시고요. 자, 아무튼 한화 에스비아이 스팩, 어, 내일도 당연히 좀 공략 후보로, 어, 볼 수 있는 모습이고, 함께 제가 말씀드렸던 대신 밸런스 오 스펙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는, 어, 저는 제-, 계속해서 좀 기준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첫날, 어, 공략을 시작으로 해서 계속해서 유튜브 영상으로 뭐, 그죠? 이런 자리에서도 뭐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다. 자, 그 다음에 뭐, 요 정도 라인도 뭐 말씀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자, 아무튼 최근에 어제는 제가, 어, 이 첫날 상한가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이 삼천이백오십 원이 시가였어요. 어, 시가였고, 오늘의 마감 모습은 일단은 요 종목도 제가 말씀드렸던 시간대 열한 시 사 분, 그죠? 열한 시 사 분 이 한화 에스비아이 스펙이 움직이면서 덩달아서, 어, 요 종목도 좀 시세를 줬었거든요. 자, 마감한 모습은 살짝 제 기준에서 좀 아쉬운 마감을 했습니다. 살짝 아쉬운 마감을 했는데, 자, 아무튼, 어, 저는 요 종목은 이제 이 삼천사백 원 기준을 잡고, 어, 삼천사백 원 기준을 잡고, 어, 좀 요 위에서, 어, 놀 때, 어, 좀 대응을 해볼 생각입니다. 대신밸런스 오스펙 이렇게만 말씀드리겠고요. 자, 에스케이 네트웍스 우, 음, 우선주가, 어, 상한가를 갔습니다. 앞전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던, 어, 모습이고, 자, 분봉을 보시게 되면 이 종목이, 어, 한화그룹주들이 시세를 쥐고 나서 에스케이그룹주들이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어, 상한가까지 갔, 어, 갔으니까요. 뭐 내일 한번 체크를 해보고, 어, 디-, 디스커버리 우선주, 그 다음에 롯데지주 우와 아시아나항공, 아시아나아이디티는 카운터어택 관점에서 저는 계속해서 또 바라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한진칼 우, 한진칼은 장 마감 후에 경영권 분쟁 기사들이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죠. 어, 좀 체크를 하시고, 자, 빠르게, 어, 일단은 뭐 요 부분 오늘 뭐 SNK 말씀드렸으니까요. 에스엔케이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NK. 자, SNK 오늘 올려드린 포스팅 보시면, 자, SNK. 자, 지금 뭐 이렇게 열 시 삼십일 분 뭐 미리 좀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 다, 어, 보락보락 열매님, 뭐 정남 다 특별 강의를 수강하신 분들인데 당연히 좀 집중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제도 유튜브 영상으로 제가, 어, 요 종목은 신규 상장 첫날, 어, 공략을 해서 좀 수익을 보지 못하고, 어, 손실로 좀 마감을 했지만 신규 상장주 공략법의, 어, 급소 이런 기준에 해당이 되면 어, 또 공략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어제 드렸거든요. 오늘 시가 이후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장 마감 기준으로 봤을 때 신규 상장주 공략법 급소에 해당이 되죠. 어, 그래서 오늘 뭐 어, 과거에 제가 뭐 특별 강의 하이라이트, 신규 상장주 공략법, 그 다음에 또 풀베팅님께서 오늘 또 좋은 말씀들을 해주셔가지고, 어, 이렇게 좀 올려드렸습니다. 링크를 달아드렸는데, 자, 신규 상장주 공략법 정말 아는 만큼, 어, 보입니다. 정말, 어, 아는 만큼 보이거든요. 신규 상장주 공략법으로 웹캐시를 계속해서 또, 어, 좀 끌고 가고 계신 것 같은데, 웹캐시는 제가 신규 상장주 공략법 아무튼 이때도 말씀드렸고요. 이때부터 계속해서 좀 언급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아무튼 뭐 지금 뭐 보고 계신 뭐 유튜브 뭐 저뿐만 아니라 정말 저도 몰랐습니다. 유튜브에 이렇게 많은 다양한 주식 관련 채널들이 있는지 어, 정말 저도 몰랐는데요. 정말 많죠. 어, 뭐 카페, 카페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아무튼 뭐 여러 가지 뭐 기법이다 뭐다 있지만 뭐 기법이라기보다는 그 기준이거든요. 기준. 그래서 아무튼 이 신규 상장주 공략법, 어, 최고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뭐 제가 제 입으로 항상 이런 말씀, 어, 드리기 좀 민망스럽다라고 하잖아요. 뭐 물론, 어, 정말, 어, 특별 강의 수강하신 분들, 뭐 제 강의 수강하신 분들은, 어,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정말로, 어, 아, 아무튼 이런 것들은 다른 분들이, 수강하신 분들이 말씀해 주신 부분들을, 어, 그죠? 말씀해 보신, 어, 수강 후기 이런 것들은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아무튼 SNK, 음, 자, SNK 내일도, 어, 관심 있게 시가의 움직임 보면서, 어, 좀 대응을, 어, 저는 계속해서 좀 이어서 해볼 생각입니다. 자, SNK. 자, 그 다음에, 음, 넵튠. 자, 넵튠 같은 경우는 저는, 어, 오늘의 종가와 어, 그 다음에 만 삼천 원, 그 다음에 내일의 시가를 기준으로 삼고 좀 대응을 해볼 생각입니다. 넵튠. 자, 그 다음에 더블유게임즈 기존에 말씀드렸던 종목들이고요. 어제 시간의 특징주였나요? 어제 좀 이렇게 움직임이 동시호가 때 특징주였죠. 특이 종목으로 말씀드렸었던 엔게임 같은 경우는 시가 이후의 움직임, 음, 본다면 신규로는 공략할 곳이 없었습니다. 어, 신규로 공략할 곳이 없다. 일봉상 아무리 좋은 자리더라도 이렇게 좀 공략을 해야 될 때와 안 해야 될 때가, 아, 좀 있어야 됩니다. 그죠? 어, 그런 부분들은 다 기본 특강 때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아무튼 이 엠게임은 뭐 그냥 저도 바라만 봤습니다. 바라만 봤고, 자, 아무튼 내일 SNK와 넵튠 위주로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빠르게 어, 자, 시간의 특징주부터 볼게요. 이엠넷 오늘 장중에 급소였죠. 이엠넷 요 종목 이엠넷 그냥 시간에서 뭐 소폭 또 상승 마감을 했고요. 오늘 장 전에 이 식량 지원, 어, 농업주 식량 지원 어, 소식에 농업주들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조비, 경농, 뭐 제가 말씀드린 아시아종묘, 대우, 효성오엠비를 순서대로, 이 순서대로 아마 움직임이 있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이걸 체크를 하신 분들은 뭐 공략을 하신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음, 그래서 아무튼 계속 좀 체크를 하시고요. 일신의 턱제와 용평리조트는 이런 소식에 좀 움직임이 있는데 뭐 크게 움직임이 나올 것 같지는 않지만 아무튼 시가 이후 움직임 보면서 체크 정도 하시고요. 어제 제가 또 말씀드렸었던 윙입푸드, 요조, 요 종목은 제가 아마 요 정도 라인을 말씀드렸던 것 같거든요. 음, 그죠? 그래서 요 종목도 오늘 저는 공략을 하고 확정을 지었는데 시가 이후의 움직임 뭐 상당히 뭐 괜찮았습니다. 시간에서는 뭐 왜 하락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모습이고요. 같이 말씀드렸었던 황성그룹 역시 뭐 차트 나쁘지 않고요. 뭐 샘표와 샘표식품 같은 경우는 시가는 다 떠서 좀 출발을 했지만 역시 이 종목은 공략할 장 초반부터 그죠? 공략할 곳이 없었습니다. 뭔가 리스크를 좀 줄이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좀 어, 시가 이후의 움직임을 보고 기본 특강 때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시가 이후 움직임, 추세, 그 다음에 핫타임, 어, 요걸 고려를 해서 매매를 하시면 어, 좋습니다. 자, 이어서 프로스테믹스라는 종목이 장중에도 좀 시세를 줬었는데 어, 시세를 주고 음봉으로 마감을 했죠. 어, 그런데 이제 시간에서 거의 뭐 상한가까지 상승해서 마감을 했고요. 이런 소식 체크를 하시고, 자, 일단 프로스테믹스 같은 경우는 저는 어, 기준을 어, 육천 원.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은 제가 공략을 하는 기준, 어, 이자 뭐 손절 라인, 뭐 아무튼 요종, 요 종목이 이제 하단에 그었으니까요. 요 정도를 이탈하기 전까지 좀 보겠다라는 거고요. 프로스테믹스 를 비롯해서 제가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은 최근에 말씀드렸었던 종근당 바이오 맥점, 그 다음에 지노믹트리, 이디지씨 어제 특징 주고요. 또 동성제약과, 아이고 가비아 맥점, 동성제약과 현대바이오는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현대바이오는 제가 이때부터 언급을 드렸고요. 카운터어택 뭐 자리, 그죠? 이런 자리. 자, 그 다음에 현재 지금 이렇게 좀 빠지고 있지만 현대바이오와 동성제약 과거에 뭐 충분히 또 끼를, 그죠? 끼를 부렸던 종목이고, 최근에 동성제약은 레드불에 포착이 되고 나서 이렇게 좀 급등을 하고 있죠. 급등을 하고 있는데, 이제 카운터어택 관점에서 관심 있게 봐야 될 자리가, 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관심 있게 한번 시가의 움직임 보면서 좀 체크를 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자, 오늘 또 특징주로 넥스트비티, 넥스트비티와 라이브플렉스는 제가 상당히 많이 언급을 드렸었어요. 라이브플렉스는 언제죠? 어, 요 앞, 어, 라이브, 라온시큐어가 아니죠. 라온시큐어는 오늘 공략을 했었던, 어, 종목인데, 자, 아무튼, 어, 자, 라이브플렉스였죠. 자, 라이브플렉스는 제가 이 앞전에서 저도 좀 집중적으로 좀 공략을 했었던, 어, 자리였고 계속 좀 언급을 드렸었던 종목인데, 경남제약 관련해서 제가 삼 인방을 말씀드렸습니다. 라이프, 라이브플렉스, 시티젠, 그 다음에 바이오제네틱스. 그래서 오늘 경남제약 뭐 관련된, 어, 소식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부각이 됐고요. 어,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부분, 어, 조정을 뭐 받고 한 차례 정도, 어, 시세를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체크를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조현병, 어제 말씀드렸던 조현병 관련주들은 뭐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명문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갭이 나왔기 때문에 이 갭을 좀 벗어나기 전까지, 일단 뭐 요 정도 라인을 벗어나기 전까지 계속 좀 체크를, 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씨엠지 제약 같은 경우는 어, 이 종목도 역시 뭐 시가 이후에 뭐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어, 큰 움직임은 없었고, 일단은 요 정도 추세 벗어나기 전까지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태림포장 오늘 공략했었던 종목입니다. 태림포장 오늘 공략을 했었는데, 오늘 뭐 장전인가요? 장중에 이제 중국 제지업계에서 또 군침을 흘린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탄력을 받았죠. 어, 그래서 오늘 뭐 분봉, 분, 어, 분봉, 틱차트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시면서, 태림포장도 제가 어, 이 매각 기대감, 매각 관련해서는 어제에 이어서 태림포장 오늘도 강한 모습이다 라고 좀 댓글로 말씀드렸습니다. 어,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하시고요. 자, 흥구석유. 흥구석유 같은 경우는, 어, 뭐 카운터어택 관점에서 급등, 어, 급등하기 좋은 날, 뭐 지금 급소 맥점이 또 분명한 모습이고요. 국제유가 관련해서 뭐 중앙에너비스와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같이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통신주들, 최근에 잘 나가는 통신주들, 뭐 최근에는 뭐 알에프, 에이치아이씨, 뭐 서진, 케이엠, 에이스테크 위주로 해서 계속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나무기술은, 어, 카운터어택 관점에서, 그죠? 카운터어택 관심 종목이었죠. 어, 급등 흐름이 나오고, 오늘 뭐 큰 모습, 어, 흐름을 좀 보이진 않았지만 이 오후에 움직임이 있었거든요. 아, 공략은 하지 못했지만 아무튼 시간의 상한가 이렇게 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어, 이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분기 내에 구십억 원 규모의 추가 계약을, 어, 할 예정이다. 어, 이러한 부분을 좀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 전파기지국, 어, 계속해서 볼 수 있는 모습. 기가레인 같은 경우는 요 종목은 제가, 어, 요 이때 언급을 드렸을 거예요. 레드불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급등을 했죠. 어, 급등을 하고 지금 요 정도 라인을 지지를 받고 나서 이전의 라인, 어, 이전의 전고 라인을 좀 돌파를 할 수 있는, 어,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체크를 하시고요. 뭐 유비쿼스 홀딩스, 솔리드. 자, 오늘은 뭐 텔코예요. 어, 이 종목이 뭐 좀 움직임이, 어, 좀 강한 움직임이 있었고, 위성통신, 쎄트렉아이와 인텔리안테크, 에이피위성. 어제 제가 샘표를 그죠 검색을 하면서, 어, 오타로 나왔던 샘코 기억을, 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겁니다. 샘코라는 종목이 오늘, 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미세먼지 폐기물 관련해서는 파워넷을 제가 최근에 이때 공략을 했었거든요. 그죠? 유튜브 영상으로 이때부터 공략을 하고부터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중요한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요. 에이치씨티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좀 다시 한번 말씀을, 어, 드렸던, 어, 주-, 드렸던 종목인데, 오늘 장 초반에 뭐 아홉 시 땡 하자마자 움직임이 있었지만, 뭐 기본 특강 수강하신 분들은 뭐 이때는 뭐 보신 분들은 거의 없었을 것 같고요. 기본 특강 때 말씀드리는 부분을 가지고 본다면 공략할 곳은 없었어요. 그냥 대응의 영역이었고, 오늘 제 기준에서 맥점의 기준, 뭐 급소, 맥점의 기준을 조금 벗어났죠. 벗어났지만 일단 큰 그림을 어, 본다면 여전히 바라볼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는 일단 살려두면서 계속 좀 체크를 해 나갈, 어, 도록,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원 아이에이. 자, 세원 아이에이. 자, 뭐 오늘 자율주행차 관련주 중에서는 더 미동이라는 종목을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제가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죠. 유튜브 영상으로 어, 계속 좀 횡보를 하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 삼천칠백오십 원, 어, 요 정도, 어, 라인을, 어, 좀, 음, 벗어나지 않으면 긍정적으로 좀 바라볼 수 있거든요. 벗어나기 전까지. 그래서 더 미동을 말씀드렸었고, 장중에도, 어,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오늘 장마감 기준으로 본다면, 어, 명확한 급소는 아닙니다. 명확한 급소는 아닌데 아무튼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아무튼 아이에이가 최근에, 음, 아이에이는 제가 이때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신규로 레드불에 좀 장중에 포착이 되면서 이 자율주행차 관련주들 칩스앤미디어를 다 이 삼월 초, 어, 삼월 말 때 언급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아나, 아이에이라는 종목도 이때 언급을 드렸던 종목인데, 어, 아무튼 최근의 모습은 저는 일단은 내일도 시가 이후의 움직임 보면서 일단 또, 어, 이 정도 또 구백육십 원, 어, 어, 아무튼 제가 특, 특강 때 말씀드리는 기준선을, 어, 좀 그어보고, 어, 시가 이후 움직임 보면서 내일도 오늘도 좀 공략을 뭐 살짝 했었던 종목이고요. 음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음봉이 나올 수도 있지만, 어, 저는 뭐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해, 음, 볼 수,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아이에이 내일도 관심 있게 보시고요. 오늘 아무튼 뭐 비메모리 반도체, 어, 자율주행뿐만 아니라 이 메모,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해서도 나오잖아요. 최근에 핫한 키워드. 그래서 아이에이, 또 아이에이를 말씀드리면서 제가 항상 같이 봐야 되는 종목으로 두 종목을 말씀드렸습니다. 한, 한 종목이 세원, 그 다음에 옵토팩이라는 종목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세원은 장중에 뭐 큰 움직임은 없었지만 시간외에서는 뭐 아이에이보다는 뭐 크게 좀 상승 마감을 지었습니다. 어, 내일도 뭐 체크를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제낙스를 말씀드렸었고, 뭐 한컴 유니버스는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일단 최근에는 급소 맥점이 명확한 자리는 나오고 있지 않고요. 그냥 여전히 제가 이 종목은 일찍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냥 생명선, 어, 생명선을 벗어나기 전까지 추세를, 어, 좀 어, 즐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인포뱅크, 오늘 자율주행차 관련주들 중에서도 인포뱅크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상당히 좋은 모습이었거든요. 어, 내일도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아남전자 같은 경우도 이 종목은 뭐 인공지능, 에이아이, 또 뭐 스피커, 어, 오늘 아까 뭐 제가 살짝 라온시큐어를 공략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아남전자, 어, 과거에 보시면, 어, 상당히 끼를 부렸던, 어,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제가 다 이런 자리 때 말씀을 드렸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때부터 꾸준히 제 어, 포스팅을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또 카페에 검색을 해보시면 다 나옵니다. 그죠? 카운터택 관점에서 다. 자, 일단 아남전자도 지금 뭐 계속해서 좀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아남전자 급소 맥점. 그래서, 어, 내일도 뭐 앞으로도 관심 있게, 어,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에이디칩스, 어, 어제도 뭐 말씀드렸었던 종목인데, 자, 뭐 오늘은 뭐 시가가 살짝 올랐다가 음봉으로 마감했지만 뭐 언제라도 이렇게 좀 올라갈 수 있는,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시가 이후에 움직임 보면서, 어, 일단은 오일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으니까요. 오일선을 좀 돌파하는 모습이 나온다. 어, 뭐 이천사백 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온다 하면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이디칩스, 그 다음에 뭐 칩스미디어, 더미동, 뭐 에이디, 뭐 쭉쭉쭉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자, 다 살펴봤고, 어, 이 앞쪽에, 아, 지금 시간이 벌써 이십사 분인데요. 어, 여기서는, 음, 자, 아무튼 제이티, 어, 제이티도 검색을 해보시면 제가 이 종목은 이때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죠? 급소이자 맥점, 어, 특별 강의 때 말씀드리는 부분, 어, 이후에 좀 지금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거죠. 어, 생명선을 좀 살짝 벗어났다가 다시 올라타면서 고점을 높여나가고 있는 좋은 모습이고요. 자, 아무튼 비메모리 반도체, 자율주행차, 통신, 어, 섹터와 함께 반도체 섹터도 관심 있게 뭐 에프에이 반도체, 에프에스 오늘 실적 발표 알에프쌤이 체크를 하시고, 오늘 저는 힘스라는 종목이 상당히 뭐 실적이 엄청 어, 좋게 나왔습니다. 뭐 앞으로 이런 실적이 계속 좀 꾸준히 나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관심 있게, 음, 만 사천 원, 어, 정도에서, 어, 뭐 이렇게 좀 의미 있는 라인이 만 사천 원 라인이죠. 그래서, 어, 일단은 레드불 관점에서 앞으로 또 관심 있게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절병 넘어가고요. 엑스엠 이러한 소식이 있었죠. 오늘 글로벌 일 위 암호화폐 바이낸스 해킹. 어, 그래서 이 보안 뭐 관련주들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엑스엠은 진하게 되어 있는데 이 종목도 뭐 큰 움직임은 없었지만 엑스엠, 데이터 솔루션, 모바일 리더, 뭐 우리기술 투자도 뭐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우리기술 투자 시가 이후에 어 뭐 살짝 올랐다가 쭉 빠지기만 했죠. 아무튼 비트코인 시세를 좀 체크를 하면서 계속 좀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뭐 저는 오늘 라온시큐어를 좀 공략을 했었거든요. 이 종목은 아까 뭐 살짝 보여드렸지만 이 오늘 어떤 기사가 있었죠? 오늘 구글 에이아이 스피커. 자, 최근에 핫한 키워드가 또 뭐가 있죠? 구글입니다. 구글. 그렇죠? 구글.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 그래서 오늘 라온시큐어를 어, 정적 이후에, 어, 정적 이후에 보고 좀 공략을 했다가, 어, 확정을 좀 지었고요. 자, 뭐 오늘 일봉상 마감 상황은 뭐 급수로 마감하지 못했지만 이 종목도 역시, 어, 일단은 뭐 계속해서 저점을 들어 올리고 있고, 어, 상승 추세 속에 있기 때문에 이런 추세를 좀 벗어나기 전까지는 체크를 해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요 앞쪽에 위치한 종목들 중에서 가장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건 역시 이제 한네트, 아, 한네트가 아니죠. 화폐개혁 관련주 중에서 이제 청호컴넷 오늘 삼십 분 넘기겠는데요. 어, 자, 뭐 시간 뭐 빠르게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유튜브 영상 기능 중에, 어, 이 좀 재생 속도를 빠르게 하는 법이 있죠. 어, 그래서 재생 속도를 좀 빠르게 해서, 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청호컴넷이라는 종목은 최근에는 어, 정확하게 이제 카운터 어택 관점에서 급등하기 좋은 날 이후에 정말 급등, 정말 급등을 계속 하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청호컴넷, 어, 역시 카운터택 관점에서 계속 좀 관심 있게 볼 수 있어야 되는 모습이고, 어, 일단은 화폐개혁 관련해서는 일단은 뭐 이, 이런저런 뭐 기사 이런 것도 좀 찾아보시면 이 다음 주 월요일인가요? 이 화폐개혁, 국회에서 좀 화폐개혁과 관련된 뭐 토론을 할 예정이다라는 좀 기사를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뭐 정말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한 차례 또 카운터택 관점에서, 어, 또 조정을 받고도 시세를 또 줄 수 있는 부분, 어, 여지가 있으니까요. 청호컴넷, 그 다음에 로지시스, 뭐 급소죠. 그 다음에 한네트, 어, 이렇게 좀 화폐개혁 관련주들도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 자, 오늘 이 정도까지 쭉, 음, 체크를 했는데요. 자, 아무튼 뭐, 음, 아무튼 <clears throat> 어, SNK, 어, 말씀드리면서 아무튼 신규 상장주 공략법, 아무튼 웹캐시, 어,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쭉 정리는 다 했고요. 뭐 특별 강의, 어, 오월 이십오일, 어, 여전히 좀 수강 신청, 어, 가능하시니까요. 될 수 있으면, 어, 지금 온라인 신청하신 분들도, 어, 다시 한번 좀 고민을 하셔서 될 수 있으면 오프라인을 참석하시는 게 정말 같은 뭐, 음, 같지만 정말 직접 듣는 것, 또 직접 오셔서 이렇게 좀 들어보시면 정말 다릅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오프라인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무튼 오늘도, 어, 이 정도로 좀 마무리를 짓고, 어, 제 포스팅 영상, 뭐 관심 종목 잘, 어, 포스팅들 참고를 하셔서 내일도, 어, 정말 좋은 성과, 어, 많은 분들이 감동의 눈물, 감격의 눈물을 흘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